그러니까 기억하면서 이제 세 번째 봅니다. 겸손을 하라. 세 번째 기도의 내용입니다. 자신의 영광을 버려라. 이것은 바리새파 기도죠. 그분께 완전한 영광을 드리면서 자신의 영광에 대한 모든 생각을 포기해라. 자신의 가치에 대한 모든 개념을 던져버리고 자기 확신을 버려야 한다. 좀 앞에 있는 두 가지하고는 좀 성격 다르죠. 앞에서는 자신의 무거운 짐에만 몰두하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형식적인 기도에 반복적도 아니고 형식적인 기도에 익숙해 있는 사람, 마치 자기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하는 것처럼 간헐적으로 이따금 하는 그런 기도하는 사람들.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자기 확신을 버려야 한다. 앞에서는 자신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배워야 되는데, 이번에는 자기 확신을 버려야 한다. 그 자신의 의를 말하는 거죠. 자신의 의를 내려놔야 한다. 그래서 이것 외에는 의지하는 확신이 없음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 외에는 어떠한 것이 없다. 그 전적인 것이 이루어져야 한다. 자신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정말 이런 말씀들은 칼빈이 정말 정말 제가 이제 오늘 새벽에 그런 시편 91편 14절일 거예요. 14절과 15절인가 11절인가 12절인가 제가 헷갈리는데, 예, 이거 같아요. 그 보면 그 사탄이 그 91편에 있는 내용의 이 내용을 예수님에게 질문 던지잖아요. 천사가 너의 발을 보호할 테니까 뛰어내려라. 그때 주님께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아주 이 본문을 제가 내일 또 새벽에도 강의하겠지만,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너의 방패와 손방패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이 얘기는 하나님의 진리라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해요. 그것이 너를 보호한다. 근데 왜 하나님을 시험하냐?
그래서 주님께서 사탄에게 바로 공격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시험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겠나? 전적으로 그분이 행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어떤 거라도 다 내려놔라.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 요거는 좀 남겨두고 요것만 좀 하나님이 좀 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100% 될 것 같은데요. 주님께서 죽여버리시죠. 다 팔아놓고 요거는 남겨두고 요것만 드리는 것처럼. 성령을 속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가 하는 방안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부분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요. 요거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이거 간섭하지 마세요. 요거는 제 거니까. 요 못된 게 그런 기도만 할 줄 알아가지고. 그 어린 애들 그런 거 있잖아요. 앉아! 안 해! 내 거야! 이러고 지가 다 받아놓고 다 지 거래요. 못된 거 어릴 때부터. 그런 심보만 자라가지고 어른이 되고 신앙생활을 하고 난 다음에도 그따위 짓을 하고 있어요. 전적으로 내려놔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그분의 진실함이 너를 보호한다는 거예요. 그분의 진실함이 하나님을 속이면서 도와달라고만 하는 자들. 하나님을 희롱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죄들의 용서를 빌어 앞에서 말했던 회개하고 비슷한 내용인데요. 합당한 기도의 시작과 준비는 불법에 대한 겸손하고 진정한 고백과 함께 용서를 청하는 불법에 대하여 아무리 스스로 거룩하다고 생각하더라도 무상적으로 화해되기까지는 그 어떤 것도 그분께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심정으로 기도했다. 매일 최근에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오랫동안 잊혀진 죄들까지도 기도해야 된다. 모태까지 가야 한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합니다. 기억할 수 있도록 끝까지 매달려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허리가 끊어지더라도 해야 됩니다. 내가 5살 때 무슨 짓을 했어? 하면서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수치스럽고 나의 박정함, 나의 추악함, 추태, 그걸 입으로 그대로 내가 구술해야 됩니다. 그대로 구술해야 됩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말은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그분이 이런 죄인까지도 당신이 아시면서도 선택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분의 노여움을 풀려고 자신의 양심을 숨김없이 살피고 자신의 근심과 걱정을 그분에게 솔직하게 쏟아내야 합니다. 자신의 더러움을 청결한 후 오직 하나님의 자비함을 의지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직 당신 외에는 없습니다. 자신의 의를 포기하라. 이거죠. 이제 세 번째가 결국은 이제 겸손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자신의 의를 인정받으려는 내용을 읽을 수 있는데 성경에 보면 시편에 가끔씩 나오니까 기도의 가치를 행위의 공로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죄한 올바름과 순결함을 인식하는 자들에게 확신을 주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들이란 이란 의를 위한 어떤 욕망 없이 자신의 죄들에 잠을 자고 쉬는 모든 일을 의미한다면 하나님께서 죄인의 간구를 듣지 않으신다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의 적들과 비교함으로 주님 앞에 서서 자신의 결백을 그분의 손에 맡긴다고 할 때 이런 비교를 통해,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게 있잖아요. 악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할 때가 비교를 통해서 하나님 판단해 주십시오. 그래 놓고 하나님이 그래도 제가 억울합니다. 그러니 저들을 벌해 주십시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당신이 공정한 판결을 하셔서 저 사람이든 나든 둘 다든 이 아이를 반조각 내 가지고 주겠다 할 때 아닙니다. 차라리 저에게 주십시오. 내 거지만 그 아이, 그 어머니에게 주십시오 라고 하는 심정이 돼야 돼요. 아이를 죽여서는 안 되니까. 그것처럼 내가 너무 억울하고 너무 분해서 못 견딜 것 같은데 그 사람을 파멸시켜 달라고 기도하지만 그 파멸을 저도 담당하겠습니다. 이러한 각오로 기도하는 내용들이지, 나는 의인이니까 나는 뭐 하나님께 심판 안 받고 저 나쁜 애만 더 다 하게 해줬어요. 그런 기도는 아니에요.
그랬을 때에 이제 칼빈이 하는 말이에요. 기도 응답의 확신은 그분의 온정에만 근거하게 되는 겁니다. 네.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앞서 지금 이야기해보던 자기의 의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죄인에게 받는 억울함이 있을 때 그에게 내리시는 징벌처럼 저도 받겠습니다. 이런 심정으로 행할 때 하나님의 온정을 깨달은 것이기에 그때 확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이 이렇게 말을 하죠. 기도의 응답의 유일한 확신은 이렇게, 본래는 그렇게 되어야 돼요. 유일한 확신은 하나님의 온정에만 근거해야 되고 자신의 의 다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이 안 되기 때문에 확신이 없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가식하는 거죠, 사람들은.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잘하는데, 미국 가서 공부하게 될 때에 잘 안 들리니까. 근데 옆에 미국 애들이 열심히 웃고 그러고 막 좋아하고 농담하고 하는데 저는 농담도 못 알아듣고 왜 웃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멍청하게 있으니까 나중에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어요. 그래서 애들이 교수님이 이렇게 농담을 하고 교수님 농담하면서 이제 웃을 이야기 같은 농담할 것 같은 표정이 달라지니 그때 <laughs> 웃고라면 미국 애들 그때 또 웃더라고. 그렇게 하면서 내 스스로의 이 가식을 나는 위로받았어요. 신앙인들이 그런 짓을 할 수 있어요. 위선이죠. 위선주의자들. 그래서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한 내려놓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다 깡그리 다 내려놔야 돼. 그전에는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이, 그래 확신 받는다는 말이 아니라 확신이 없을 거라고요. 그래서 기쁨이 없어요. 기쁨이 없으니까 기쁨을 가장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쁨이 없는데 기쁨이 있는 것처럼 가장을 해야, 그래야지 자신을 이렇게 장식을 해야지 자기 스스로에게 위안이 되니까 정신적으로. 그래서 사람은 멋지기는 거 아니에요? 어? 그 명품을 들고 다니는 이유가 그 때문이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나를 우러러 보게끔 만들어야 내가 아닌 나를 내가 보면 좋아한데 다른 사람이라도 옷이 너무 멋져, 멋진 겁니다. 이래야지 내 스스로가 기분 좋을 거니까. 그 못된 심보를 가지고 기도한다고요, 우리가. 이런 걸 다 내려놔야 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응답에 대한 확신이면서.